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결국 윤석열 대통령은 많은 국민들의 비판 들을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이동관 지명을 강행한다고 하죠. 심지어 김문수한테도 힘을 실어준다는데요. 대통령실 내에선 정순신 사태와 다르다, 이런 최종 판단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지명할 가능성이 더욱 높아졌다 하고요. 하루라도 국정 운영 공백을 줄이는 게 우선이다. 그러면서 의혹이 규명됐다고 하는데 도대체 언제 규명됐습니까? 변수가 사라진 게 이동관 아들에게 학폭당했다고 지목된 당사자가 직접 입장을 밝히면서 그냥 끝났다고 판단했단 건데 인생 참 편하게들 살죠. 민주당에서도 꾸준히 지적한 문제가 뭡니까? 피해받은 학생은 한 명이 아니라 확인된 수만 최소 4명이고 더 있을 수도 있다는 거 아니었습니까? 하지만 그냥 이동관 씨가 이거 사실 아니다 라고 하니까 그렇구나 라고 넘어간다는 겁니다. 심지어 언론에서도 웃긴 게 한 번 믿으면 끝까지 맡긴다는 윤석열의 인사 스타일 타령하고 있는데요. 장난합니까? 심지어 공영방송의 공정성 강화에 이동관이 기여한다고요? 신의 한수 얘기는 뭡니까? 심지어 김문수 씨한테도 흔들리지 말고 더 열심히 일해라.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김문수 책임론이 제기됐지만 되려 힘을 실어줬다며 윤석열 리더십 타령하고 있는 겁니다. 아시아경제 배경환이라는 사람의 보도인데요. 저게 기사라고도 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형편없고 지금 정경원 교사에 대한 공격까지 이어지고 있죠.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김승유 이사장이 이걸 그냥 덮고 넘어가려 했다는 얘기까지 나왔는데 언론도 참 잠잠하고요. 한 발 더 나아가 국민의힘에선 전교조 민주당 보좌관 출신이다 그러면서 낙인 찍기라고 있습니다. 이런 이에 대해서도 엄청난 비판이 이어지고 있고요. 역시 무식하게 임명한다. 대단한 기레기들이다. 뚝심이 아니라 고집불통 아니냐. 네이버 댓글에서조차 도대체 저 인간한텐 공정과 상식은 있는 거냐. 국민들한테 대드는 거 아니냐. 도덕적 해이가 심각하다. 이런 반응들이 이어질 정도로 계속 민심에 불을 지르고 있고요. 이런 심각한 상황에도 하태경 의원은 이재명 대표를 향해 별명을 운운하며 조롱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 하수인인 것처럼 행동했다면서 맹비난을 퍼붓고 있는 건데, 그럼 여기에 대해서 윤석열은 저자세를 보이지 않았냐, 또 이런 얘기를 흘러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저런 말장난을 할 때가 아니라 지금 반도체와 대중 수출의 부진이 지속되고 있는데 대중국 수출 급감은 어제 오늘 일도 아닙니다. 여기서 정부와 집권 여당이 한 게 뭐가 있습니까? 오히려 성급하게 탈중국만 외치다가 나락가게 생겼다고 여기저기서도 경고의 메시지를 냈었죠. 결국 자신있게 탈중국을 외쳤지만 중국 경제가 좋아져야 한국 경제가 좋아질 거라는 인디언 기우제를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하고 있다는 게 많은 전문가들의 비판이었습니다. 그래놓고 발등에 불 떨어지자 추경호 씨가 나와서 탈중국을 선언한 적도 선언할 의도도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으니 지금 장난하냐는 반응이 나오지 않았었습니까? 정말 한심하단 말밖에 안 나오고요. 최근 조국 전 장관이 문재인 전 대통령을 만나고 왔죠. 그러면서 길 없는 길을 가겠다 라고 표현해서 많은 해석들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 김의겸 의원은 조국 전 장관이 출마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전했습니다. 다만 민주당과 무관하게 독자적으로 나간다는 전제 조건이 있다는 거고요. 공천 신청은 물론이고 입당조차 하지 않는 민주당과 무관한 독자적 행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을 두고 장예찬 청년 최고위원이 종착지는 감옥이라며 또 저렇게 어그로를 끌고 헛소리하고 있는데요. 최근 김남국 의원한테 고소를 당하자 1대1 공개 토론하자면서 어그로나 끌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도대체 저 사람이 청년 최고위원으로서 하는 게 뭐가 있습니까? 이런 이에 대해서도 당연히 많은 비판이 이어지고 있고요. 심지어 지금 김기현 아들 NFT 대화방에서 내뱉었던 얘기가 단독 보도로 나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장예찬 같은 사람한테 이런 건 아무 문제도 안 된다 하겠죠. 김남국 의원이 아니라 지금 김기현 대표한테 공개 토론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한마디로 김기현 아들이 본인이 근무하는 암호화폐 투자사가 incubating한 NF 프로젝트 관련 대화방에서 이런 얘기들을 떠들었다고 합니다. 불장 다시 왔을 때 다 바로 인생 엑싯해야죠 라고 했는데 쉽게 말해 코인 상승장이 오면 큰 돈을 벌겠다는 의미로 풀이됩니다. 김기현 대표는 주식 1주도 보유하지 않은 채 봉급받고 일하는 회사원일 뿐이라고 주장했지만 언오픈드의 CEO로 근무하고 있는 만큼 어영부영 넘어갈 수 없는 상황이고요. 단순 중소벤처기업이라고 축소해서 설명하는 것도 무리가 있다, 이런 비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외로도 국민의힘 황보승희의 후원자가 경제공동체라고 주장하지만 법조인들은 정치자금법 위반 가능성이 높다고 지적하고 나섰네요. 쉽게 말해 황보승희 후원자가 신용카드, 신촌 그랑자이 아파트, 제네시스 차량, 각종 금품을 제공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데 문제는 그 A란 사람이 현재 부인과 이혼하지도 않고 황보승희 의원과 혼인신고도 하지 않아서 법 위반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희영 구청장도 석방을 미리 알았나 이런 단독 보도까지 나왔는데요. 수주 전부터 용산구 관내 주민들을 만나 구청장이 나오면 곧 어른들을 잘 모실 거다 이런 취지로 말했다고 합니다. 곧 나온다는 얘기를 떠벌리고 다녔다는 건데 당연히 보석허가 판단 나오기 전부터 복귀를 기정사실화하며 민심관리에 나섰다는 지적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제대로 책임지는 게 하나도 없다고 볼 수 있고요. 지금 반지하 폭우 참변이 10개월이 지났는데 물막이판 등 침수 방지시설 설치율이 22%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최소한의 단기 대책마저 속도가 느리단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정부 여당의 청년 최고위원이나 국민의힘 정치인들 이런 문제엔 관심도 없어 보입니다. 이러니 파렴치하단 말밖에 안 나오고요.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